그런 유명인을 만나기 위해 이몸께서 오기도 싫은 학교까지 친히 행차하셨단 말씀. 자, 나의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 힘을 빌려주지 않겠어? 뭔데 그게? 내 야망이 뭔지 궁금해? 아, 너, <laughs> 그거 궁금해? 내가 알려줄게. 뭐냐면은 나는 피크닉을 좋아해. 오, 이렇게 생겨놓고? 요리도 좀 치지. 요리 좀 친다. 그래서 요즘에 포켓몬을 건강하게 만드는 건강 요리를 연구 좀 하고 있는데 최근에 발견한 책에 먹으면 금세 기운이 솟아나는 비전 스파이스라는 식재료가 있대. 비전 스파이스는 5종류. 버티는 거야. <laughs> 버텨! 겉모습에 현혹되지 마. 겉모습, 안 좋은 거야. 겉모습을 판단하지 마. 이렇게 생겨가지고 피크닉 좋아하고, 귀여운 거 좋아하고, 달달한 거 좋아할 수 있지. 분말을 혀끝으로 살짝 맛보기만 해도 자양강장, 혈행 촉진, 노화 방지, 면역 강화까지. 너 그 책, 잠깐만, 책 좀 보여줄래? 혹시 너 어디 그 관광버스 같은 데서 책 주워온 거 아니지? <laughs> 예, 자, 어머니 아버지, 여기 있는 이 분말로 말하자면, 비전 스파이스 5가지 효능, 자양강장, 혈액 촉진, 노화 방지, 면역 강화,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에게, 그리고 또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에게, 그리고 힘든 일에 지친 직장인분들에게도 아주 유용한 이 비전 스파이스 <laughs> 단돈 99,900원, 단돈 99,900원에 지금 사시면은 세일해서 33,200원에, 33,200원에 드립니다. 와, 웅성웅성웅성하네. 아, 오, 뭐야 이거. 왠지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? 이거 방사능 아니야? <laughs> 약간 그런 거 아니야? 오염된 거 아니야? 이건 비전 스파이스잖아. 책에서 본 거 그대로야. 비전 달콤 스파이스를 얻었다. 아니, 달콤인데 스파이스야? 뭐지? 내가 단어 뜻을 잘못 알고 있나? <laughs> 우와, 우리가 해냈어! 이게 다 너 덕분이야. 자, 어디 보자. 책에 따르면 비전 달콤 스파이스는 위를 건강하게 해서 소화를 도와준대. 복통이나 식욕 부진에도 효과가 엄청나다나. 자, 우리 어머님, 아버님, 예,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바로 이 비전 달콤 스파이스. 자, 이 복통, 식욕 부진, 위장을 아주 잘 도와주고 변비 뭐 이런 것들, 아주 아주 좋게 해결해주면은, 순수 100% 유기농 농법만 사용해서 만든 비전 스파이스입니다. 자, 오늘 하루만 단돈 39,200원, 39,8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